좋은 매물 보다 빠르게 양평엔 공인중개사 양평엔 부동산 티비입니다. 안녕하셨습니까? 꿈꾸는 양평 토지편 일흔다섯 번째 시간입니다. 아, 제가 계속해서 주택편, 꿈꾸는 양평 주택편, 아, 연속해서 두 편을 올려드리다가요, 오늘은 토지편으로 한번 또 인사를 드립니다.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 경기도 양평군 강상면 세월리에 나와 있습니다. 아, 오늘 토지의 컨셉은요, 접근성과 전원 분위기 아주 좋은 평지에 위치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요, 저 앞쪽에 차량들이 이동하시는 게, 이동하는 게 혹시 보이시나요? 네, 여기에서 음, 한 백이십, 삼십 미터, 예, 토지에서는 한 백오십여 미터 평지성으로 나가시게 되면 바로 이 차선 도로를 만나시는데요. 지방도로입니다. 예, 이 도로에서 우회전 하셔가지고요, 삼거리가 나오면 좌측으로 가시면 금사면 금사리 방향이고요, 여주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시게 되면은 예, 곤지암 방향이에요. 접근성도 참 좋고요. 이 차선 지방도로가 무엇보다도 백오십 미터 앞에 평지에 진입하다 보니까 네, 진출입성이 참 편리한 곳입니다. 그리고 앞쪽에는요, 이렇게 맑은 하천이 네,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 하천도 가까이에 있는 그런 입지가 되겠고요. 여기서는 이제 양평 시내라든가 예, 전철역까지는 칠 킬로미터입니다. 십 분 선이면 나가실 수가 있고요. 어, 중부내륙 그 북여주 아이씨죠. 그리고 광주 원주간 제이 영동고속도로, 예, 그 아이씨가 모두 다 십이 킬로미터 거리입니다. 그래서 십오 분 선이면은 이곳에서 아이씨까지도 쉽게 나가실 수도 있고요. 양평 시내도 한 십여 분 거리입니다. 네, 벌써 이제 말씀드리다가 <laughs> 예, 토지에 다 다다랐는데요. 오늘 날씨가 상당히 덥습니다. 어, 벌써 지금 등허리에서는 땀이 흐르고 있는데요. 네, 이제 점점 본격적인 이제 무더위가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벌써 휴가 얘기도 나오고 있어요. <laughs> 네, 오늘 이 토지는요, 평지성에 위치하면서 제가 전원 분위기가 좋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은, 아, 요게 이제 물길입니다. 구거예요. 아, 농어촌 공사에서요, 이렇게 농번기가 되면 이렇게 물을 흘려, 아, 내보내는 물길, 바로 구거인데요. 이 구거 옆으로 해서요, 대략적으로 한 이 정도 부분이 될 것 같아요. 여기에서 이 왼쪽으로, 왼쪽으로 보시면, 아, 이렇게 아스콘 포장이 되어 있는 도로가 있습니다. 이 도로에 접하고 있는, 아, 코너 토지인데요. 아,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 도로하고요, 바로 접하고 있으면서 제가 정면, 전면에서 한번 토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바로 이 앞에, 예, 지금 풀이 자라고 있는, 예, 푸르스름한 바로 이 토지, 네, 바로 이 토지입니다. 아, 제가 전원 분위기가 좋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토지가 지금, 지금 이 전체적으로 한 일곱에서 한 여덟 가구 정도 이렇게 형성이 될, 예, 그런, 아, 소형 단지의 첫 번째, 아, 초입에 위치한, 예, 토지가 되겠어요. 이렇게 들어오시다가 바로 우회전 하시면서, 예, 단지가 시작되는데요. 거기에 있는 첫 번째 토지가 되겠습니다. 아, 이 토지는요, 전체 면적이 칠백 평방미터, 약 이백십일 점 칠 평, 약 이백십이 평 정도가 되는 토지인데요. 지금 보시게 되면 이 들어가는 진입도로가, 예, 모두 이제 포장이 완료가 되고요. 아, 이렇게 이제 그래팅도 돼 있고 중간중간에, 예, 집수시설도 다 돼 있어 가지고요. 아, 바로 건축 허가만 받으시고 건축하실 수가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바로 이 부분에, 아, 이 부분이 이제 도로로 사용되어질 토지인데요. 이 부분에 도로 지분이 약 이십 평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 전체가 이백십이 평, 네, 그 정도가 나오는 토지인데요. 아, 흔히 말씀하신 알땅 하시게 되면은요, 본 토지는 약 백구십이 평 정도가 됩니다. 아, 토지의 그 끝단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지금 옆에 분이 이렇게, 예, 측량을 하시고, 아, 선을 그어 놓으셨습니다. <laughs> 감, 감사드리게도요. 이렇게 해서 여기서는 이제 오른쪽이 오늘 매물의 해당 토지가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여기서 이제 일직선으로요. 일직선으로 그대로 지적이 나눠지고요. 이 오른쪽으로, 예, 이 도로에서는 왼쪽 방향이 되겠죠. 네, 바로 앞쪽에 있는 토지인데요. 앞쪽에 구거를 측면으로 접하고 있는 네모 반듯한 그런 지적 모양을 가지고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보존관리 지역이에요. 지목이 전입니다. 아, 그리고 지금은 이제, 아, 건축을 해서 주택을 짓기 위한 그런 토지로, 네, 이렇게 변모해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이쪽에 이제 도로가 가다가 왼쪽으로 살짝 돌아가면은요, 저 도로가 끝나는 자리가 이제 밤나무 있죠. 예, 거기가 도로 끝나는 자리인데요. 이쪽 좌측편 토지하고요, 그리고 도로의 오른쪽 편 토지, 네, 이렇게 해서 모두 한 일곱에서 여덟 가구 정도가 들어가는, 네, 그런 작은 단지가 될, 외지인 단지가 될 바로 그런 토지가 되겠습니다. 반듯한 지적모양을 갖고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향은 남동향입니다. 제가 토지 내로 한번 이제 들어가 볼까요? 전체적으로 보시는 것처럼 토지는 평평한 모습의, 예, 평탄 지형입니다. 네, 지금 바라보시는 이쪽 방향이 약간 동쪽이고요. 이쪽이 남쪽인데요. 남과 동쪽을 바라보시는, 예, 남동향. 예, 아주 향은 좋습니다. 남동, 남남, 남서. 제가 흔히 <laughs> 세 가지 중에 하나가 <laughs> 향이 나오면 된다고 말씀드리고, 풍광이 아주 좋으면 제가 북향도 용서가 된다고 가끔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렇게 평평하게, 아, 조성이 되어 있는 토지고요. 이 농어촌 기반공사의 그 구거 있죠. 구거하고 내 토지 사이에는 네, 이렇게 벚나무 종류로 해서 이렇게 경계를 또 이루고 있습니다. 아, 초입 쪽에 위치한 토지지만은요, 아늑하면서도 예, 풍광이 제가 전원 분위기가 주변이 좋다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화면을 한번 돌려봐 드릴게요. 이 주변에는 혐오시설이 일절 없습니다. 혐오시설도 없고 전원 분위기가 참 좋고요.
평지에 위치하니까 예, 진출입하시기도 편하시면서 그 거리 또한 짧습니다. 백오십여 미터만 진입하시게 되면 바로 이 도로를 만나시게 됩니다. 그리고 또 그 유명한 그 세월초등학교 일 킬로미터 거리예요. 세월초등학교도 가까이 있고요. 네, 곤지암, 뭐 여주 금사리 쪽, 네, 그리고 아이씨, 어, 더욱이 양평 시내와 그 전철역, 네, 이런 편의시설들 이용하시는 게, 아, 보통 차량으로 십 분, 십오 분 선이면은 다 이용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접근성이 좋은 위치에 있는, 예, 햇살이 따뜻하고요. 네, 일조량이 좋은 평지에 위치하고 있는 이 토지입니다. 오늘 이 토지를요, 국민 여러분께 매매가격 일억 팔천만 원, 약 평당 팔십오만 원 정도 됩니다. 아, 네, 이 토지를요, 오늘 일억 팔천만 원, 평당 팔십오만 원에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리고요. 네, 아, 건축하시기 좋은 바로 그런 토지로 해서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립니다. 지목이 전이기 때문에요. 물론 주말 농장도 가능하시고요. 예, 계시다가 나중에 아담하게 짓고서, 예, 이렇게 실거주 하시기도, 네, 좋은 그런 분위기가 좋은 전원에 위치한 토지가 되겠습니다. 꿈꾸는 양평 토지편, 네, 일흔다섯 번째 시간으로 해서요. 오늘은 제가 강상면 세월리에 위치한 접근성과 전원 분위기가 좋은 평지에 위치한 토지를 안내해 드렸습니다. 양평은 전원의 꿈이 이루어지는 곳입니다. 이곳은 양평입니다.